시작하겠다라는 생각이에요.
예.
보통 상대가 오공 정글 나오면 요즘에 좀 어, 근데 도란이 있어.
갈 때 삼 대 이.
도란이 있어요.
예, 삼 대 이예요.
도란 도란이 있어요.
예.
구마유시 빠져나오고요.
그래서
전멸.
일단 살아가기는 했는데
그래서
아, 전멸.
와, 가 그런 부분을 억제하기 위해 도란이 계속 움직여주고 있는 건데,
예. 대신 피넛은 위쪽에 있습니다. 현재까지는요.
네, 오공이 오기 전까지 라인만 최대한 안 바뀌면서 안 바뀌면서 버텨야 되거든요.
예. 자, 웨이브 들어오는데 들어갈 겁니까?
이게 사이온이 사이온이
그래도 할 생각?
예.
탱킹하면서
네, 할 생각이죠?
그렇죠.
할 생각이에요?
그게 예. 누구 일 점 사.
일단
사이온이
킬라인.
딜라이트.
죽더라도 이제 러브샷을 띄우는 게 작전인 건데
네.
그 다음 사이온 데미지 좀 많이 들어가는데요.
하나. 자, 일 점 사 구마유시 쪽으로 한 방 더.
어.
그러면서 와 이거를 진짜 말 그대로 약간 우격다짐 같은 느낌이랄까요?
네.
하면서
네. 미안하다. 내가 이제 성장할게. 다시 보겠습니다.
야, 일단 이걸 세 명을 다이브를 하는데 사이온 체력이 별로 없는데도 그 상관이 없습니다.
그냥 오히려 빨리 죽고 싶죠, 사이온은. <laughs> 프리 딜 하려고.
아, 그렇죠. 겁도 없이요.
야, 데미지 극한으로 밀어넣고.